Tell입니다.
네.
아까는 say, say 했어요.
네.
자, tell은 차이가 뭐냐면은 사람 중점입니다. 사람.
네.
자, tell 다음에 사람이 먼저 딱 나오고 뭔지를 또 that절, 더블유에이치 이런 게 나온다는 얘기죠.
네.
Say는 거의 안 쓰지만 tell은 써야 거의 씁니다.
네.
Tell me something.
Tell me something. 나에게 뭔가를 말해.
그렇죠. 나에게 뭔가를 말해라. Say로 하면 어떻게 해야 돼? You.
Say, say something to me.
그렇죠. Say something to me 이렇게 한다는 거죠.
네.
왜냐면 say는 정보 중심이니까 say something to me 이거죠.
네.
근데 tell이니까 tell me something 이거죠.
네.
그게 달라요.
네.
Please tell me your name.
어, 너의 이름을 너의 이름을 말해줘.
이름 좀 말해줘 나에게 이렇게 제발.
네.
어, say로 하면 어떻게 돼? Please say your name to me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응. 근데 그런 식으로는 안 쓰어요 거의. 어, say your name to me 이런 거는 거의 안, 안 외국인 원어민들은 안 말한다는 얘기죠.
네.
이렇게 말을 한다는 얘기죠.
네.
He told me a story. 그는 나에게 이야기를 말했다.
음, 말했다.
한 이야기를 말했다. She told me 이렇게, 그지?
네.
그녀는 나에게 말했다. That절. 그녀가 she that she had been to America가 뭐야?
어, 그 아메리카에 있는 중이라고. 현, 현재 진행 아니에요? Have,
Have
지금 있다고.
Have been.
왜냐면
아니 in이 아니고 to잖아. 어, 봐봐.
네.
이게 뭘까?
있다고.
아, 아메리카 갈 거라고.
비슷.
아메리카에 있을 거라고.
갈 필요가 있을 거라고. 갈 예정이라고. 갈 예정인데 조금 가 있을 거라고?
자, 이거는 현재 완료형 그 문장이에요.
어, 맞잖아요. 현재 완료라고.
아니, 뜻을 말해야죠.
네.
응.
네.
자, 그 현재 완료가 뭐예요?
어, have to.
Have to have been.
I tasted it. 나는 그것을 맛을 봤다.
맛봤다.
언제 봤어요?
지금. 아, 과거에.
그렇죠. 모르지만 과거야, 하여튼.
네.
그래서 언제 맛봤는데?
네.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죠.
네.
그랬더니 ten years ago.
십 년 전에.
십 년 전에 맛본, 맛봤다죠.
네.
맛이 기억이 안 나요.
음. 그래서 이거 때, 언제 이렇게 된 거야. 근데 이거는 현재 완료예요.
네.
Have 현재 완료, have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거 tasted는
먹었다.
먹었다.
과거죠?
네.
뭘 돼야 과거 분사지.
네. 과거 분사.
과거 분사예요. 그래서 맛을 본, 본.
네.
네.
맛이, 뭐, 맛을 본 이런 뜻이에요.
네.
바로 끝나면 안 돼.
나는 그것을 막
나는 그것을 맛을
본 상태다.
기간이 나오죠.
봤다.
언제 봤어요? 맛을 언제 봤어요?
지금 방금 막.
방금 방금 전에 봤어가지고.
응. 그죠? 그런 느낌이죠?
네.
그래서 이게 뜻이 여러 개가 있어요.
네.
계속이, 계속 있습니다, 일단. 나는 그것을 맛을 봤어.
네.
나는 맛을 봐왔어.
네.
봐왔어. 또는 맛을 봤어. 지금도. 그지?
네.
지금 맛을 본 상, 막 이러고 있어요.
네.
그거야. 과거에 그 맛을 보는 게 과거에 봤지만 지금도 이렇게 영향이 있어요.
네.
그게 현재 완료지.
네.
그래서 계속적이 있고요. 그 다음에
기억, 경험.
어?
경험, 경험.
이제 경, 그렇죠.
완료.
경험이 있어요.
네. 지금도 보아왔다.
나는 그것을 맛을 본 적이 있다.
본 적이 있다.
경험이 있죠. 경험도 과거의 경험이 지금도 영향을 주는 거예요.
네.
나는 그것을 맛을 본 적이 있어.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네. 네.
또 뭐가 있어요?
완료.
어, 완료가 있죠.
네.
완료.
봤다.
나는 그것을 맛을 막 봤다. 뭐 이렇게 할 때. 그래서 거의 여기 뭐 이렇게 just 이런 게 들어갑니다.
네.
I have just tasted it. 이렇게.
방금 전에 막.
응. 난 방금 막, 막, 막 봤었어. 이렇게 할 때 이제 완료적인 느낌도 있어요.
네.
뭐 이런 느낌이 있는데 지금 이게 현재 완료입니다.
네.
그럼 이게 have의 과거가 뭘까요?
Had.
Had.
had가 되겠죠.
네.
그럼 난 I had tasted it 이렇게 하면 이거 과거분사니까 당연히 tasted 놔둬야 돼.
네.
I had tasted it 하면 나는 그것을 맛본 적이 있었다.
있다. 네.
과거지.
아.
있다가 아니고 있었다지.
네.
나는 그것을 경험해 본 적이 맛을 봐- 본 적이 있었다.
있었다. 있었다. 네.
나는 그걸 맛을 봐왔었다. 뭐 이렇게.
대박.
네.
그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네.
여기가 과거니까 당연히 과거로 한 거예요.
네. 네.
여기다가 have로 하면 안 돼요.
네.
그러면 have been to가 뭘, 뭐냐는 거예요.
네.
내가.
어디 있다.
이거는.
어디에 있다. 어디에 있다. 어디에 있다. 장소에 있다. 어디에 있다.
뭔 소리 하는 거예요?
장소에 와본 적이 있다.
어디에 와본 적이 있다. 어디에 있었었다. 어디, 어딘가에 있었었다. 어떤 장소에 있었었다.
시끄러워.
아, 엄, 엄청 시끄럽는데? 자.
왜 시끄러워요? 가본 적이 있다.
자, gone부터 할게요.
네.
Gone이 뭐의 과거분사?
Go.
Go의 과거분사입니다.
네.
Go의 과거분사예요.
네.
I, 아, she로, 아, he로, 아, they라고 할게요.
She. 네.
They have gone to 어, Korea 했어요.
네.
그들은 한국에
가본 적이 있다.
가본 적이 있다 아닙니다.
가봤었다.
안 돼요. 문장이 안 돼요.
어, 가왔었다.
이 결과 중점이에요.
네.
결과가 어떻다는 거예요? 결과가 어때요?
방금 막 갔다 왔다.
그들은 한국으로 가서 지금 사라져 없어 없었다. 없다 지금. 자,
죽었어요?
자 이게 없잖아요 만약에. 그러면 they have gone 하면은 무슨 뜻이냐면 지금 없다는 얘기야.
현재 가버리고 없다. 그래서 죽었다. 첫 번째. 두 번째, 나를 떠났다.
이, 이, 이 현장이 없다.
버리고 떠났다. 그쵸? 이 현장에 없다도 있고, 내 앞에 없다. 어디 간지 모르지만 어쨌든 없다.
네.
떠났다. 두 번째, 이 세상을 떠났다. 그래서 여기서 to Korea 하면, 아, 죽은 게 아니구나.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아, 한국으로, 한국으로 갔구나.
This world라고 하면, to world라고 하면 돼요, 그러면? 죽었잖아.
아니죠. 이거 가는 건데, to the heaven. 그래야죠.
아,
왜 earth야?
heaven이 뭐예요?
아, 천국으로 갔다. 뭐 이런 식으로.
아,
그래서 they have gone 하면은 가서 지금 결과가 어떻단 얘기요?
없다.
없단 얘기야.
네.
그런데
맛이 같다.
나는 그들은 한국에 가본 적이 있다 하려면 이렇게 쓰면 이렇게 쓰면 안 돼.
네.
그럼 어떻게 써야 돼?
왜?
I have to go.
이렇게 써야 돼요.
Have been to Korea.
Been 간 적이.
봐봐요. 이 be가 원래 있는 거잖아요.
네.
근데 to를 쓰면 원래 안 되는 거잖아.
네.
in을 써야지. 봐봐. They have been in Korea 하면은 그들은 한국의 안에, 안에 있어 본 적이 있다 또는 있어 왔다 뭐 이렇게 되죠.
네. 네.
어. 그죠?
네.
근데 이거랑 이거는 지금 이거 대용으로 쓰려면은 have been to라고 쓰는 거야. 이거는 가버리고 사라졌다는 얘기예요.
네.
근데 이거는 경험을 나타내요.
네.
그래서 they have been to 장소 하면은 그들은 장소에 가본 적이 있다 이래야 돼.
그 있어봤다.
있어 본 적이 있다 아니고 그들은 장소에 가본 적이 있다. 아, 있었다가 아니고 다시 그들은 장소에 가본 적이 있다 해야 돼.
네. 가본 적이 있다. 네.
나 미국 가본 적 있어, 영어로. 이거.
I have been to America.
그럼 되죠.
네.
I have been to America 또는 I have been to U S 이렇게.
네.
I have been to States, States 이렇게.
네.
네.
요거는 난 뭐 있어 본 적이 있다 할 수 있고.
네.
이거는
가본 적, 아니, 어디로 갔,
그냥 한, 지금 없는 거.
사라져 버렸다, 없어졌다, 없다.
지금 없다.
네.
그거 중점이야.
네.
네.
어. 그러면 여기 이거 뭐예요?
어,
간
그녀는 말했다.
아메리카에 갔었다.
적 있다.
가본 적 있다.
아니죠. 그렇죠. 뭐라고?
말했다.
가본 적 있다. 나 그녀는 가본 적 있다.
그래, 가본 적 있다지.
네.
네. 가본 적 있다.
가본 적 있다.
네.
Have you been to America? 너 미국 가본 적 있어?
미국에 간 적 있냐?
Yes, I have. I have been to America. 이렇게 하는 거야.
네.
그녀는 나에게 말했다. 그녀가 미국에 가본 적 있냐고 말했다.
네.
The doctor told me that I had to stay in, the, in, in bed. 이렇게 말했죠?
네.
의사가 나에게 말했다.
말했다. 나는 침대에 있어야 한다고.
침대에 있어야
음, stay in bed 하면은 침대가 아니야.
그 자야 한다고.
가야 한다고.
자야 할 필요가
어,
누워 있어.
있다.
자는 게 아니라 그냥, 그냥 잠자리에 누워 있어야.
뭐 있어?
있어야 된다. 침대는 이 the가 없잖아요.
네. 아.
그 침대 안에 있는.
Rest라고 하면 안 돼요.
응?
그 일시불 취하는 거니까 rest.
그, 그래도 되는데 얘는 지금 병상에 누워 있잖아요. 그러면 그 침대에 누워 있으니까 거길 말하는 거야.
침대에 누워서
거기 있으란 얘기죠. 그러니까 이런 거지. I had to 뭐 rest.
I had to take a rest. 이렇게.
네.
음, 그런 말이죠.
네.
Don't tell where I am.
어, 내가 어디 있는지 말하지 마.
내가 어딘지 말하지 마.
말하지 마. 내가 어디 있는지. 근데 where am I? 이거 아니야?
네?
왜?
아니에요. 물어본 게 아니에요.
뭐가요?
그렇죠. 물어보는 게 아니잖아.
네.
뭐가요?
아, 이거 좀 한 번에 알아들으셔야 돼요.
네.
<laughs> 나는 안다. 이거 저번에 한 것 같아.
I know.
That.
네. 난 그거 잘한다.
네가 춤추는, 네가 어, 춤춘 걸.
You dance.
You dance.
That절 됐죠?
네.
네.
몇 형식 문장이요?
일형식.
삼형식.
삼형식 문장이죠.
네. 목적절.
그래. 그게 딱 보여야 돼.
네.
주어, 동사, 목적절, 것을.
동사. 목적절. 네.
이게 목적어요, 이게.
네.
명사만 나오는 게 아니라 명사절도 나와요.
네.
네.
Where are you? 뭘까요?
말 안 돼요.
너 어디 있니?
너 어디에 있니? Who are you?
너 누구야?
너 어디, 너 누구야?
너 누구야? 그러면 I know who are you. 난 네가 누구인지 알아. 이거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물어보는 거 아니에요.
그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물어보는 거 아니에요. 어, I, you, who are you?
You are who?
I know.
더블유에이치 그 다음에 주어 동사 나오는 거잖아요.
아, who you are.
그래. I know who you are.
네.
점, 점 찍고 바꿔야지.
네. 네.
나는 네가 어디 있는지 알아.
I know where you are.
I know who you are.
Where you are. 더블유에이치 나오면 주어 동사 나와야 돼요.
네.
that절처럼 주어 동사 나와야 돼. 이게 절이야, 절.
네. 네.
이해가 돼?
니다.
<laughs> 아니, 이해가 되냐고, 그냥.
네.
그렇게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where am I가 아니야.
네.
Tell me where I am. 내가 어디 있는지 말해.
어딘지 말해.
Tell me her. 아니, 뭐야. Don't tell her.
어.
그냥 말하지 마.
아, tell me가 아니고요.
그녀에게 내가 어딘지
Don't tell.
그녀에게 내가 어딘지 말하지 마.
말하지 마.
어, 그녀에게 내가 어디 있는지 말하지 마.
내가 어디 있는지를 말하지 마.
여기 봐봐요. Don't tell. 동사지.
네.
여기는
어, 목적처, 목적구, 목적구.
목적어지. 절이에요.
네.
주어 동사.
아, 네.
내가 어디에 있는지를 말하지 마라.
네.
그러면 몇 형식이요?
삼형식.
삼형식.
Don't tell her.
그녀에게.
네.
에게, 에게 목적어.
부사.
Where I am, I am. 어, 내가 어디 있는지를
삼형, 아니, 사형식.
사형식이야.
네.
목적어, 에게 목적어, 을를 목적어, 사형식입니다.
네.
네.
알겠습니까?
네.
네.
Tell me.
말해.
나에게 말해라. 나에게 말해라. When you will leave Paris.
어, 언제 너
네가 언제
언제 너
파리로 떠나,
파리를, 파리를
파리로
파리를 떠나,
떠날 것인지를,
말해.
말해.
나에게.
를, 오케이?
네.
에게 몇 형식이야?
이형 일형식.
사형식.
사형식이죠.
네.
아, 아깝다.
<laughs> 예, 형식은 잘 모르죠?
네.
자, 나는 준다.
I.
아, 줬다.
Give. Gave.
Gave.
A bag.
A bag.
가방을 줬다.
가방을.
가방을 가방을
난 가방.
I gave
I gave a bag to you.
a bag. 그렇죠. To you.
네.
자, 나는 줬다.
나는 줬다.
Gave.
뭐를?
가방을.
몇 형식이야?
일형식.
삼형식.
삼형식.
가방.
아, 이 사람들 진짜.
가방을.
주어동사.
아니, 삼형식은 주어, 동사, 을, 목적어.
네, 네.
네.
이게 삼형식이야.
네.
네.
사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가 두 개야.
네.
여긴 에게, 을을이야.
애기 목적을.
알았어요?
네.
아, 이거 이해가, 이거, 이거 이해가 간다, 손들어, 이거. 이거 이해 가야 돼, 두 개.
네.
다시! 주어는 줬, 주, 줬다. 그지?
목적을.
가방을, 목적어. 자, 몇 형식이야? <clears throat>
삼형식. 삼형식.
주어는 줬다.
줬다.
가방을, 너에게.
누구에게? 너에게.
몇 형식이야?
삼형식.
몇 형식이야?
부사예요. 부사예요. 삼형식.
가방.
삼형식이야.
네.
아,
에게를이야? 아니면 를에게야?
에게, 을을, 에게, 을을.
자, 풀칠했습니다.
네.
전치사, 명사.
전치사 명사, 부사.
그래서 구를 이뤘어요. 단어가 아니고 두 개 이상 단어. 전명구, 부사입니다.
네.
네.
그럼 여기 형식 아니야. 주어, 동사, 목적어지 그냥.
네.
예.
네.
전치사가 있으면은 전치사 명사 나오면은 부사예요.
네.
그냥 부수적인 거예요.
네.
사형식으로 써볼게요. 에게를. 나는 줬다.
Gave you a bag.
너에게.
You a bag.
To you야? 어, 그냥 you야?
그냥 you.
그냥 you야.
네. A bag.
가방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사형식입니다.
네.
To you라고 쓰면 안 돼요.
네.
그 다음에 부사 쓸 때는 여기서 이제 전치사를 쓰고 명사를 쓰면 돼요.
네.
나는 너에게 가방을 줬다.
With him 하면 돼요, 그럼.
어디다가? 어, 여기다가 전치사 쓰고 글을 썼죠?
네. 네.
그럼 부사죠?
네.
그와 함께 나는 너에게 가방을 줬다. 이렇게 할 수 있죠.
네.
알았죠?
네.
그래서 주, 동사에게 를 사형식이죠.
네. 네.
Tell me 했고 our teacher will tell us what to do.
네.
우리의 선생님은
어, 우리, 우리 선생님은
말할 거야.
말할 거야?
말할 거야.
우리, 우리들에게 말할 거야?
우리에게, 우리가 무엇을 할 건지, 무엇을 할 건지
어, 뭘 할 건지, 뭘 할 건지, 뭘 해야 하는지 를.
늘 말,
몇 형식?
사형, 사형식.
사형식, 사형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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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게를.
네.
예.
이 구도가 좀 보이셔야지
네.
됩니다.
확실해져요.
네.
자, 그래서 사람 중점 그 다음에 내용이 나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tell은 사람이 나오지 않고 그냥 tell a lie, tell the truth 이렇게 사용이 돼요.
테러. 테러.
네.
Don't tell a lie.
돈 잘하라.
A lie가 뭐야?
거짓말.
거짓말. Don't tell a lie가 뭐야?
거짓말하지 마.
그렇죠. Tell me the truth.
사실 말해.
또는 tell the truth.
진실을 말해.
진실을 말해. 그래서 I promise to tell the truth. 나는 약속한다. 진실을 말하기를. 진실을 말하기를 약속한다. 진실만을 말할 것을 약속합니다. 선서. 법, 법정에서, 법정에서. Don't tell a lie!
네. 어, 거짓말하지 마.
거짓말하지 마!
야.
라고 말을 하는 거지.
네.
네.